오늘 오후에 어떤 종목 사보면 좋을까요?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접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SKC 판단 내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가 먼저 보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접수를 해주셨네요. 오늘 5% 넘게 올라요. 47,550원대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종목 사도 될 것인가 고민 들어가요. 멘토님 어떤 판단 내려주시겠어요?
네, SKC 최근에 흐름이 되게 좋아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시장에서 달리는 말이라고 표현해도 좋을 정도로 거의 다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거든요. 근데 사실 이 기업은 조금 더 일찍 매수에 대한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일찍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최근에 주가가 좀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긴 한데 과거에 지금 현재 과거의 흐름까지 일단 우리가 놓고 봤을 때 이 기업이 유독 주가가 48,000원 부근에서 많이 막히거든요. 이 가격대 물론 과거하고 지금하고의 어떤 이슈라든지 내용면에서는 분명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과거의 고점 가격대에서 항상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매수를 한다면 올라갔다가 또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차라리 이 기업은 기다리셨다가 좀 조정이 나오면 그때 다시 한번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매수 유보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본다면 45,000원 밑으로 조정이 나온다면 그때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매수 유보 의견 드립니다.
지금은 매수 유보 사인 드리고요. 45,000원 이하로 혹여나 떨어지게 된다면 다시 한번 연락 주시겠어요? 그때 점검 드릴게요. 자, 다음은 피엔티 볼게요. 이 종목은 어제도 진짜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에요. 그 2차 전지 관련한 뭐 실적이 자신 있다라는 분석이 나온 바 있는데요. 어제뿐만 아니라 최근 한 달 사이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 다시 한번 더 올라갈 힘을 보여줄까요? 지금은 조정 뭐 약보합 정도입니다. 멘토님 어떻게 할까요?
최근에 2차전지 쪽으로 해서 수주 이슈도 있고 주가가 상당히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분위기이긴 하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올라가다가 지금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전 고점 자리의 경우에는 보통 차익 물량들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 기업은 이제 지금부터 관심을 보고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전부터 이 밑에서부터 관심을 가져서 이제 매수를 했던 분들은 아마 차익 물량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피엔티도 지금 매수 시점으로 보게 된다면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 매수를 하기보다는 한번 눌렸을 때 매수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기업을 매수 밴드로 좀 잡아드린다면 5,500원 정도에서 5,800원 정도, 이 정도에서 밴드가 이 정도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차라리 그때 매수 쪽으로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아쉽지만 매수 유보 의견 드립니다.
이 종목도 일단 유보입니다. 자, 다음 종목으로 가볼게요. 삼성제약 들어와 있고요. 이 종목은 보유하신 분께서 연락을 주셨어요. 2,820원 현재가이고요. 최근 뭐 임상 잘 진행되고 있다는 뉴스 일단 전해지고 있고요. 근데 우리 시청자님의 매수 단가가 3,340원입니다. 10% 비중을 담고 계신데 추가 매수 해도 괜찮을까요? 어떤 판단이십니까?
최근에 췌장암 이슈로 해서 이 기업의 주가가 좀 올라왔거든요. 단기에. 근데 지금 매수 가격이 3,350원 정도면 매수가 차이가 얼마 안 나요, 지금. 그래서 저는 지금 이 기업을 굳이 현재 시점에서 추가 매수를 하기는 조금 아쉽습니다. 만약 밑에서 이제 조정을 줄 때 한 2,000원 정도 가격대에서 만약에 추가 매수를 문의를 했다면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가능하겠죠. 근데 이미 매수가 회복이 거의 진행이 되고 있는 이런 단계에서 매수하기는 조금 부담스럽고요. 최근에 이슈 때문에 주가가 많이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 기업은 이 반등만 이어가 준다면 매수가에서 좀 빠르게 빠져나올 수 있는 그 시기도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은 매수 보류하시고 보유하고 있는 물량만 올라올 때 잘 빠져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제약은 매수 유보 의견 드립니다.
지금 현재 보유하신 그 비중 그대로 가져가서 그래도 원금 수준에서 매수가 부근에서 빠져나오는 전략 제시해드립니다. 다음 종목 볼게요. 이번에는 TPC 보겠습니다. 문자로 접수를 해주셨고요. 지금 현재는 5,700원에 놓여 있습니다. 어제 대비 0.87%의 하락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점검 들어가 볼게요. 멘토님, 이거 살까요?
네, 지금 TPC가 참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에요. 이 기업은 과거에 3D 프린트 관련주로 많은 이슈가 됐던 그런 기업이거든요. 그러다가 지금 잠잠하다가 최근에 주가가 좀 많이 오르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일단 이슈들을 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슈가 특별하게 지금 나와 있는 건 지금 없는 것 같거든요. 주가가 어떤 뭐 실적적인 부분이라든지 계약적인 부분이라든지 일단 지금 단순하게 어떻게 보면 트레이딩 관점에서의 차트가 좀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흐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업은 트레이딩 관점으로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이 기업은 이렇게 하세요. 오늘 기다리셨다가 주가가 큰 조정이 나왔거든요. 여기서 오늘 만약에 양봉으로 3시 이후까지 지켜보시다가 3시 이후부터 양봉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다. 그러면 종가 기준으로는 매수, 단기로는 매수가 가능해 보여요. 근데 만약에 오늘 음봉으로 그냥 3시 이후까지 계속 이 흐름이라면 오늘 굳이 매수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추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TPC는요. 어떻게 보면은 약간 선택을 이제 그 상황에 맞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3시 이후에 종가 기준으로 만약에 양봉일 때만 전략적으로 매수 접근 가능하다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매수 접근하신다면 목표 주가는 짧게 6,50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TPC는 어떻게 보면은 선택적인 매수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가가 5,750원이었으니까 조금만 올라서면 이제 양봉 그려지는 건데요. 일단 오후장까지 한번 눈여겨보고 판단 내려보는 걸로 합니다. TPC 이렇게 살펴드렸고요. 덕우전자 들어와 있습니다. 점검 드릴게요. 지금 현재 가격은요. 1.4% 상승한 5,080원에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덕우전자 사볼 것인가 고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멘토님, 어떻게 할까요?
자, 덕우전자 최근에 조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긴 하네요. 지금 이 기업은 뭐 과거에 이제 그 애플 쪽에서 1차 벤더 쪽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기업이죠. 최근에 애플 관련 이슈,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조금씩 나오는 종목들이 보여요. 덕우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의 어떤 실적적인 부분에 그런 의미를 두기보다는 주가의 흐름으로 봤을 때 흐름을 좀 만들어놨기 때문에 트레이딩 쪽으로 만약에 보신다면 매수 접근은 가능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덕우전자는 일단 오늘 종가 부근에 종가에 매수 가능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만 이제 목표 주가는 너무 길게 보지 마시고 6,000원 정도를 일단 목표 주가를 보시면서 올라오면 빠르게 정리하는 전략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덕우전자는 매수 가능 의견 드립니다.
네, 마감가 접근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추가 매수 물어봐 주시는 종목인데요. 피앤이솔루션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2차전지 관련주들 흐름 괜찮아요. 피앤이솔루션도 6% 반등을 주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님의 매수가를 한번 볼까요? 12,900원에 매수를 하셨고 25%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신 분입니다. 2차전지 관련주들 그래도 좀 반등 줄 때는 며칠 가는 경향들도 있는데요. 어떻게 좀 노려볼까요? 추가 매수 해요, 멘토님?
네, 일단 피앤이솔루션 매수 가격이 얼마라고 하셨죠? 그 12,900원.
12,900원.
아, 그럼 13,000원 정도 가격대네요. 지금 최근에 흐름을 좀 잡고 있긴 한데 일단 피앤이솔루션은 사실 2차전지 관련주들이 테마를 타기 시작하면 정말 오랫동안 타는 경우들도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테마가 오랫동안 지속되기에는 시장 분위기가 좀 따라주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기업은 지금 12,900원 정도의 그 매수 가격이면 오늘 현재 그 오늘 종가 정도 부근에서는 추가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낮춘 전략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표 주가를 대신 좀 짧게 보는 게 좋아요. 위쪽으로 한 12,000원, 위쪽 12,000원에서 12,500원 그 정도 목표 주가 보시면 아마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 가격대가 될 것 같으니까요. 피앤이솔루션은 오늘 종가에 추가 매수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중 조금만 늘려보는 전략 유효하다는 말씀, 네, 기억하겠습니다. 피앤이솔루션 점검했네요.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보겠습니다. 자, 주가 볼게요. 3% 가까운 상승 진행되고 있고 28,650원. 오늘 자동차 관련 있다 하면 좀 전반적으로 다 올라가는 느낌이긴 해요. 자, 이 종목에 대한 판단도 내려보겠습니다. 멘토님, 어떻게 할까요?
한국타이어, 이 기업은 지금 사실 주가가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바닥에 대한 어떤 신호가 좀 아직까지는 좀 불명확해요.
지금 이 가격대에서 들어간다고 해도 제가 볼 때는 5% 정도의 그 짧은 어떤 수익을 노리고 들어간다는 건 제가 볼 때는 조금은 확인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기 때문에 굳이 지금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이름이 너무 길어졌어요. 네, 이 기업에 대해서는 아쉽지만 매수 유보 의견 드립니다.
이 종목은 패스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아스트 들어와 있는데요. 이 종목도 많이 빠진 종목 가운데 하나죠. 현재는 5% 가까운 반등 주면서 진행됩니다. 아스트 9,140원에 놓여 있는데요. 이 종목 지금 사도 괜찮을까? 점검 들어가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아스트는 항공기 부품 사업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관련주들이죠. 어떻게 보면 그 전쟁 뭐 테마주라고도 구분을 많이 지어놓는 국방 쪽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의 경우에는 주가가 상당히 좀 많이 밀려있는 경향이 있어요. 아스트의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정도 가격이 오늘 뭐 지금 보시면 9,000원 정도 가격대거든요. 이 기업은 지금 가격대면은 충분히 매수해서 앞으로 좀 길게 가져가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스트는 오늘 종가 매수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목표 주가는 조금 길게 보신다면 저는 14,000원 정도, 14,000원에서 15,000원 정도까지 끌고 갈 수 있으니까 오늘 종가에 매수 의견 드립니다.
네, 다음 종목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한온시스템 점검해보도록 할게요. 장중한 때 좀 상승폭을 많이 키우나 했다가 지금은 11,300원 1%대 강세권 놓여 있습니다. 이 종목 지금 살까요, 멘토님?
한온시스템, 참 과거에 주가가 참 좋았던 기업 중에 하나인데 오늘 같은 경우에 주가가 좀 움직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 기업이 주가의 변동성 자체가 좀 우리가 생각했을 때 기다린 만큼의 어떤 결과를 주지는 못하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저는 만약에 이 기업을 트레이딩 관점에서 매수를 한다면 지금 가격대에서 매수 접근은 일단 가능하긴 하거든요. 근데 목표 주가는 12,000원 정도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현재 시점에서 매수를 한다면 오늘 종가 기준으로 매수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목표 주가는 12,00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수 의견 드립니다.
네, 오케이 사인 드려봅니다. 한온시스템까지 오늘은 하도록 할게요. GOOD BUY 코너를 통해서는 여러분들이 매수할까 말까에 대한 고민 해결해드리고 있고요. 또 전화 상담을 통해서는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 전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어려운 시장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종목에 대한 어떤 돌파구를 함께 찾아 나가시는 거 어떨까요? 오늘 황민혁 멘토와 함께 말씀 나눴고요. 주챔콜은 내일 같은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